이쪽 종각 젊음의 거리가 뭐 되게 회사도 많고 이제 되게 상권이 되게 건물도 높고 한데 또 그 중간에 청계천이 있어서 되게 한층 더 여유로운 느낌을 가지고 이제 지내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밤에는 또 야경도 이쁘고 건물도 이쁘고 해서 좀 여유 즐기기에는 되게 좋은 장소라고 생각을 해서 젊음의 거리가 지리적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쪽에서 그냥 편하게 놀다가 어느 곳을 가도 좀 빠른 시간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.
정형화돼서 나온 거니까 거기서 이제 쓰는 부위들만 저희가 이제 따로 손질을 해가지고 손님상에 나가는 거죠.
관철동은 특이한 상권인 것 같아요. 젊은 친구들도 많은데 오피스층도 많고 그렇게 다양한 연령층이 이렇게 어우러질 수 있는 공간이 된다는 것도.